옳지. 손, 손. 아이고 잘했다. 아이고 잘했다. 아이고 잘한다. 손, 손. 아, 그쪽 손 말고 그래 이쪽 손. 오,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어이구 잘했죠. 아이고 잘했죠. 너도 손. 너 손.
물리는 거 아니야? 앙.
앙. 와, 라마다가 좋긴 좋네. 야, 수영하러 한번 와야겠는데 여기? 야, 생전 처음 라마다 호텔 왔는데 좋긴 좋네요. 와, 건물 높은 거 봐. 여기가 아닌가 그럼? 맨 앞에 5가 쓰여있길래 5층인 줄 알았는데 5층이 아니라 그 건물이 5동인 것 같아요. 5동. 9층인 것 같습니다. 9층에 909호. 들어가 봅시다. 오, 넓어 넓어. 이게 좋아 좋아. 역시 비싼 건 제값을 하는구만. 아, 저희가 여기 온 이유는 여기 바로 옆에 레고랜드가 있습니다. 아시아에서 최초로 생긴 레고랜드인데 그래서 즐겨보겠습니다. 드디어 레고랜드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춘천 레고랜드 기다라. 말레이시아 레고랜드가 간다. 네, 티켓 구매하는 곳입니다. 하지만 저희는 필요 없죠. 티켓 이미 샀죠. 그냥 가면 되죠. Wow wow.
Alright. So today we close at 6. So last entry is 5. If you want to come again, you must come before 5, yeah?
네, thank you. 네.
바이바이.
오, 운전해 보십시오. 동행자의 운전 실력을 한번 봐보겠습니다. 밑에 페달이 있고요. 이걸 밟으면은 엄청난 속도로 앞으로 나갑니다. 한번 밟아보겠습니다. 엄청난 속도, 시속 6m는 되는 것 같습니다. 참고로 동행자는 10년 무사고입니다. 오, 커브, 커브, 커브. 커브길, 커브길. 엄청난 드래프트.
야,
야, 쫙, 오. 부딪히나요? 부딪히나요?
무서워, 무서워.
펜스에 부딪히나요?
무서워. 어떡해.
부딪힙니다.
어휴, 무서워.
네, 레고로 만든 미니어처입니다. 머라이언이 침을 뱉습니다. 머라이언 일진썰? 학창시절에 무서운 형들이랑 언니들이 침을 뱉었는데 저런 식으로 찍찍하고 뱉었는데 딱 그 모습 아니야? 너무 더워서 아쿠아리움 왔습니다. 시원해. 이게 나와요.
다 찾아봤어.
Batuk-batuk sampai. Hello, hi. Okay, already wash your hands?
Hello. Can I touch?
Yes, one finger and touch it gently on the middle part of the starfish. Don't press and don't take it out from water. Chocolate cheese starfish.
Yeah. 오. 오, 오, 미끌미끌거려. 거칠거칠하고 밑에 부분이 살짝 미끌미끌한 이거?
내 스트레스 받겠어.
아하, 새우도 있고. 맛있겠는데? 채에 이렇게 꼬리를 묶고.
어, 여기 보나 봐. 잘 나오고 있냐?
오.
콧구멍이 막힌 거 아니야?
그래서 입으로 숨 쉬는 거야?
입으로 그래서 숨 쉬고 있어.
그냥 다리인데? 오, 맛있겠다.
진짜 맛있겠다. 역시 보물들은 다 내 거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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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llo.
How many?
Two.
Okay, put your bag.
Thank you.
Your GoPro also.
아, 이것도 안 된대.
아, 위험하니까?
타는 걸 찍으려고 그랬는데 이거 들고는 못 탄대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그냥 탔고요. 꽤 스릴 있습니다.
아, 여기서 찍어줄게, 내가. 다녀.
나 보내려는 거지 지금. 올라갑니다.
혼자 탄다.
오. 올라가는 속도가 생각보다 빠르고 저기 첫 커브가 그 커브라서 저기가 살짝 무서워요. 떨어지는 줄 알았어 나. 그리고 여기가 제일 무서운 구간이다. 오. 그 다음 커브 구간인데 뭐 여기는 한번 익숙해져서 여기는 그냥 그럭저럭.
<laughs> 내가 저랬는데.
아, 다른 롤러코스터입니다. 근데 아마도 못 찍을 것 같아요 이것도. Hello.
How many?
Two. 이 뭐지, 롤러코스터는 길이는 좀 짧습니다. 시간 한 1분 동안 채 안 돼서 끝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위에서 떨어지는 것보다는 빙글빙글 도는 거 위주로 구성되어 있어가지고 저는 타면서 좀 어지러움을 살짝 느꼈거든요. 개인적으로 빙글빙글 도는 놀이기구 못 타요. 타면은 토해가지고 살짝 어지러움증이 올랑말랑한 느낌? 그래서 딱 끝나더라고요. 그래서 이건 더 안 탈 것 같습니다. 아까 처음 탔던 거 그거 타렵니다. 그거 재밌었는데 이거는 이게 제일 긴 것 같아.
이게 뭐야? 이거.
저거 타러 가야지. 그 다음은 요겁니다. 아, 이거 재밌겠다. 야, 마지막 롤러코스터를 타러 왔습니다. Entrance. Once upon a time. 잠겨있는데?
아, 좀 무서운데?
네, hello.
Hello.
You can put all the bag inside the cabinet.
네, thank you. 못 들고 탈 것 같고요. 여기서 끊겠습니다. 이 롤러코스터는 말레이 레고랜드에서 가장 신경을 쓴 롤러코스터인 것 같아요. 길이도 가장 길고 쪽 안쪽이 약간 테마파크처럼 이렇게 만들어져 있어가지고 안에 보는 재미가 좀 있습니다.
와.
참고로 저희가 이걸 탄 이유는 이 풍경을 보기 위해서가 아니라 에어컨이 있습니다. 딱 봤는데 위에 에어컨이 보여서 이걸 타면 시원할 수 있어 라는 생각에 그냥 달려들어왔고요. 확실히 시원하고 좋네요. 에어컨이 있어서. 스타벅스 왔고요. 커피 시켰습니다. 레고랜드는 한국에 있는 작은 놀이공원에 레고랜드 테마만 입힌 것 같아요. 레고 좋아하시면은 한번 오시는 걸 추천하고, 레고를 별로 안 좋아한다 그러면은 그냥 놀이공원입니다. 특별할 건 없습니다. 아쿠아리움도 그냥 일반 아쿠아리움이고 이쁘게 잘 인테리어가 되어 있긴 합니다. 싱가포르 들렸다가 싱가포르이 너무 비싸다 그러면은 싱가포르에서 차 타고 1시간 반 정도는 오니까 말레이시아로 잠깐 와서 보고 가면은 나쁘지 않은 정도? 싱가포르에 껴있는 곁다리 정도지 여기를 메인으로 해서 올 건 아니다. 그러면은 레고랜드 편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끝!